자, 고투입으로 10회입니다. 칸이 총 3개네요. 3번 쪼르륵 쪼르륵 한 다음에 막타 딱 날리고 클리어입니다. 와, 떨린다. 와, 고투입을 10번이나 할 수 있다니. 자, 제 손을 믿습니다. 제발 한 개라도 건져야 돼요. 진짜 고투입이기 때문에 한 개라도 건져야 됩니다. 두근두근. 와, 심장 떨린다. 와. 자, 3개 한꺼번에 가요. 지금 갑시다. 셋, 둘, 하나. 아, 일단 사성. 일단 사성이에요. 아니,
私が器具に加速すれば100人力です。
빠마스요. 예. 목표가 뭔가요?
どうしパー大賞。
자, 지금 여쭤봤습니다. 어떤 인형을 원하시는지. 와, 사성.
ただいま参りました。背が小さいからって。
자, 5성 샷건 아무거나 뽑으면 된다고 합니다. 나 기필코 5성 샷건을 뽑고 말 거야. 최고급 파마스 우유 모신 다코.
こんにちは。私。
아니, 뭐 코어 총집합했는데 4명. 코어 3대장에다 지금 1명 추가됐어요. 안돼, 제발 떠야 돼. 5성. 5성 제발. 5성이다. 제발 샷건.
あんたが新しいボスか。シカゴタイプライター。よろしく。
메탈. 아, 내 메탈. 아. 고투 이벤트 톰슨이 왜 나와? 아, 미쳐버릴 것 같아. 고투 이벤트 뭔 톰슨이야 또. 와, 이거는 진짜 해도 <laughs> 너무했어요. 이거는. 아, 고투 이벤트 웬 톰슨이야. <laughs> 저건 심했어요, 솔직히.
あなたが指揮官ですか？
와, 멘탈 그냥 터트려버리네.
QA91 と言います。私の名前、ちゃんと 覚えてくれますか？
과연 어떤 게 나올까 하고 있는데 갑자기 톰슨. 왜? 톰슨이요? 진짜 내가 이번에 샷건 안 나오면, 5성 샷건 안 나오면 진짜 톰슨을 저주할 거야. 진짜 톰슨 저주할 거야. 5성이다, 한 번 더. 어?
リズマッシュサイガ12です。
Clear, clear, clear.
進路上のゴミは私が掃除させても
사이가 clear.
자, 주인분의 목표는 뭐였다? 5성 샷건 아무거나 뽑는 거였어요. 일단 클리어. 이로써 사이가 3stack. Clear. 그나마 마음이 편해졌다. 내가 진짜 방금 톱슨 보고, 아, 톱슨 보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 진짜 고투입으로 했는데 5성 기대했는데 톰슨 나왔죠? 아까 방금. 자, 축하드려요. 고급 우유 안돼요. 저 짤 올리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우유 뜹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쑥 내려가네.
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どうぞ。
대박이네.
こんにちは。指揮官。
흑누나. 자, 여러분 막타입니다.
モスバーグ590 式。
막타. 고투입으로 막타예요.
ただいま入隊しました。いつでもご命令を。
자, 갑니다. 고투입 막타예요. 일단 사이가 뽑았기 때문에 클리어는 했어요. 셋, 둘, 하나. 고급 구하구. 고급 구하구. 고급 코어야 또. 자, 감사합니다. 좋은 경험 감사해요. 아, 고투입을 10번 해보는 날이 올 줄이야. 감사합니다.